안녕하세요 여러분. 방금 대만 콘서트를 무사히 끝냈습니다. 무사히 끝냈고 또 이 첫 솔로 콘서트 해외 투어 되게 감격스러워서 <laughs> 라이브를 <laughs> 감격스러워서 라이브를 한번 켜봤어요. <coughs> 일단 오늘 와주신 모든 대만 멜로디 여러분들, 그리고 또 대만까지 찾아와주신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무사히 잘 마쳤고 또 정말 신나게 공연했습니다. 관객 여러분들도 신났길 바랍니다. 음. 이제 앞으로 요 다음이 이제 앵콜 콘서트죠. 앵콜 콘서트랑 또 있을 또 해외 콘서트 또 다 무사히 잘 해낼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, 좋네요. 아니 오늘 그 갑자기 그래 늘 그랬듯 언제나 부르는데 이렇게 별 모양의 주황불빛을 딱 보여주셨는데 되게 뭉클했어요. 그 주황, 은은한 주황불빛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, 노래가. 다 준비해주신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네. 아, 창섭이 젊을 때 보는 것 같아. 저 아직 아, 안, 안, 늙- 안 늙었는데요. 근데 기분 좋아서 라이브 켰어요.
앵콜 때 봐요. 여러분의 무릎한테 미리 사과할게. 다음엔 꼭 의자로. 그러니 이번이 마지막 스탠딩입니다. 재밌게 즐겨주세요. 아, 오늘 대만 콘서트에서 이렇게 또 미리 생일 축하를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생일 축하를 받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. 이 축하받는다는 건 항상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제 생일 달이에요. 축하해주고 싶다고? 축하해주러 오면 되겠네. 생일에 축하해주러 와요. 음. 네. 근데 축하해주러 어디 올, 어디로 올라고? 스포해도 돼? 스포해도 된대. 스포해도 된대. 어, 스포 안 하다가 하려니까 어렵다. 오케이. 제가 말이죠. 생일 축하가 받고 싶어서 생일 <laughs> 제가 제가 이 생일 축하를 받고 싶어서 생일 생일 축하를 받고 싶어서 생일 파티를 합니다. 이월 이십팔일, 삼월 일일. 여러분들한테 선물처럼 주고 싶었어요. 선물처럼 주고 싶었고, 그래서 앵콜 콘서트 끝나면 그 여운을 잘 가라앉을, 가라앉게 할 어떤 이 다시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생일 파티를 해볼까 했었는데 생일 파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스포를 너무 오랜만에 하려니까 되게 뭐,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. 근데 스포니까 어디서 하냐는 거는 말해줄 수 없어. 네. 스포니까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생일 파티 같이 합시다, 우리. 이월 이십팔일, 삼월 일일 생일 파티 같이 하면 됩니다. 나머지 정보들은, 나머지 정보들은 알아서 잘 해주세요. 어? <laughs> 네. 그래서 콘서트 끝나면 그 여운을 가지고 우리 생일 파티에서 또 만나서 또 회포를 풀어보도록 합시다. 네. 물론 생일 파티는 다 좌석입니다. 좌석이죠? 어, 스탠딩 없어요. 음. 나머지 정보는 판타지오가 알려줄 겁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오늘 대만 콘서트 되게 뭐랄까 되게 벅찼어요. 벅찼고 감사했고 또 오고 싶고 기회가 닿는다면 꼭 다시 오고 싶습니다. 오늘 와줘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또 언젠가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있다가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. 어, 이제 배고파요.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밥 먹으러 갈래. 밥 뭐 먹어? 밥 뭐 먹어요? 밥 먹으러 가야겠다. <laughs> 아, 앵콜 콘서트 많이 기대 많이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와서 즐겁게 놀아봅시다. 이제 전 밥 먹으러 갈게요. 음, 기억해놔. 앵콜 콘서트, 그 뒤에 생일 파티, 그 뒤로 해외 콘서트. 갈게요, 여러분. 저녁, 아, 지금 다들 저녁 먹었겠구나. 어, 푹 쉬고 우린 핸드볼에서 만나. 안녕.